열왕기하, 죄송합니다. 열왕기하 5장 9절로 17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열왕기하 5장 9절로 17절인데요. 제가 먼저 9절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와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아바나와 바르바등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니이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담그니 그의 살이 어느 나귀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에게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계속 17절을 함께 하겠습니다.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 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아멘, 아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주일 설교 마지막 부분에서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 우리 일상의 영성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 매일의 영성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 우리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기억나시죠? 예, 일상의 영성을 잃어버리지 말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지난주 한 주간 매일매일 여러분의 영성을 잘 지키셨는지요? 어떠셨어요? <laughs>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는 이 일상의 영성, 매일의 영성을 잘 지키도록 돕기 위해서 연초부터 매일 아침 예배를 좀 드리자, 그렇게 캠페인을 지속적으로 해왔어요. 여러분, 우리 하루를 예배로 시작하는 우리는 소망한인교회입니다. 이거 여러분 늘 보고 계시지요? 우리 한번 해볼까요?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하루를 예배로 시작하는 우리는 소망한인교회입니다. 아멘. 이전과 같이 그냥 새벽 기도회라고 하지 않고 예배라고 부르고 있어요. 물론 형식은 거의 같아요. 같은데 아침 예배라고 부르고 있는데 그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이 아침 예배라고 하는 그 말 속에는 아침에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는, 그리고 경배하는 시간을 먼저 갖자. 여러분, 우리가 누구한테 경배를 하는 것은 내가 그분을 주인으로, 그분을 왕으로 모시겠다고 하는 그런 표시잖아요. 우리가 매일 아침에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라고 하는 것을 표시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일상의 영성을 지키는데 이러한 것이 큰 힘이 되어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예. 따라서 여러분 많이 참석하십시오. <laughs> 많이 하십시오. 예. 좀 늦더라도, 좀 늦게 일어나셔도 제가 항상 올려놓으니까, 예, 그것을 다시 보시고 하루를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8시, 6시, 7시에 일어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함께 예배 안에서 잠깐 보시고 그리고 나서 하루를 시작하시면 되거든요. 예. 아멘. <laughs> 예. 이렇게 일상의 영성을 잘 지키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한데요. 그 일상의 영성을 풍성하게 하는 비결이 하나 있습니다. 일상의 영성을 지켜야 되는데 그 일상의 영성을 풍성하게 하는 비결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바로 일상의 은혜들을 발견하는 일입니다. 아멘. 일상의 은혜들을 발견하는 거예요. 아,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을 지나면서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새로운 하루를 내게 허락하셨구나. 그 은혜를 깨닫는 것.
그리고 오늘을 살다가 어떤 기분 좋은 소식을 들었어요. 그러면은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깨닫는 것. 그리고 오늘 이렇게 좋은 사람들을 만났잖아요. 그렇죠? 그럼 하나님, 이렇게 좋은 만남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깨닫는 것. 그리고 때로는 걷다가 문득 지난날 어려웠던 시간들을 기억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 그때 나를 도우셨고 그리고 오늘까지 나를 인도해 주셨네요. 그 은혜를 깨닫는 것. 뭐 특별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 어떤 뭐 특별한 뭔가 일어나야 감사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게 그것만이 은혜가 아니잖아요. 내가 오늘 숨 쉬고 내가 눈을 뜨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은혜 아닙니까? 아멘. 예. 이런 일상의 은혜를 깨닫고 볼 수 있다면 일상의 영성이 더 풍성해지게 될 것을 믿습니다. 더 풍성해져요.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이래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한 가지 방법이 있다니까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예요. 일상 속에서 은혜들을 깨닫고 발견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정말 범사에 감사하며 살지 않을까요? 일상의 은혜들을 깨닫고 발견하는 거는 그러면은 항상 감사하잖아요. 하나님 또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이론이나 어떤 상상 속에 있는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 밥 해보셨죠? 밥. 마치 쌀을 밥솥에 넣으면 맛있는 밥이 되어 나오잖아요. 밥 좋아하시죠? <laughs> 맛있는 밥이 되어 나오듯이 일상의 은혜들을 내 영혼과 내 마음에 넣으면 정말로 맛있는 밥이 되어서 <laughs> 맛있는 감사가 되어서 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렇게 범사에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감사가 마르지 않은 거예요. 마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에 너무 인색하거나 마르지 마세요. 여러분의 영혼도 말라요. 여러분의 마음도 인색해져요.
그러나 감사가 풍성한 사람은 여러분의 영혼도 풍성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보게 돼요. 이거 사실은 지난주 우리가 이렇게 쭉 읽어왔던 통독한 분량 가운데, 이 분량 가운데서 우리가 한번 감사를 나눌 수 있는 어떤 게 있으면 좋겠다 하고 찾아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나아만 장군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그러면서 그가 한 감사가 어떤 감사였나 한번 좀 나누고 싶은 거예요. 그 감사가 어디에서 나왔는지, 그리고 그 감사에도 열매가 있더라고요. 그 열매가 무엇이었는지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어요. 자, 우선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간략하게라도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필요가 있겠죠? 여러분, 나아만 장군은 암몬 족속의 군대 장관이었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국방부 장관이죠. <laughs> 예, 군대 장관이었어요. 그는 왕의 총애를 받는 신하였고요. 장군이었어요. 아주 대단한 장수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에게는 부와 명예와 그리고 권세까지도 다 가진 정말 다른 사람들이 모두 부러워할 만한 사람이었거든요. 하지만 그는 기록하기를 그는 나병 환자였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나병은 불치병으로 알려져 있었다고 하지요. 불치병으로. 그래요. 나아만 장군은요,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는 그 모든 것을 누릴 수 없는 사람이 되어간 거예요. 모든 것을 가졌지만 모든 것을 누릴 수 없는 사람이 된 거예요. 나병 환자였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자신의 병을 고치려고 무엇이든지 다 하려고 했을 거예요. 그러던 중에 엘리사 선지자에 대한 말을 듣고 이야기를 듣고는 큰 기대를 갖게 되고, 그래서 많은 예물을 가지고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러 이스라엘로 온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이 나아만 장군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 왕조차 잔뜩 겁을 먹고 두려워하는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엄청난 사람이 온 거니까 막 두려워할 정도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나아만 장군. 그런데 그가 엘리사 집에까지 찾아왔는데 엘리사가 직접 나오지 않고 그냥 사환을 문 앞에 보내가지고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라 이런 말을 듣게 되는 거잖아요.
그 말을 듣고 있는 나아만 장군이 자존심이 무척이나 상했을 것 같아요. 자존심이. 그래서 내가 누군데, 나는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인데 어떻게 나를 이렇게 문전박대할 수 있을까? 화가 났어요. 그래서 그는 잔뜩 화가 난 상태로 암몬으로 그냥 다시 돌아가 보려고 하잖아요. 암몬에도 이 요단강보다 훨씬 깨끗하고 좋은 강들이 얼마나 많은데 하면서 돌아가려고 하잖아요. 근데 그때에 다행히도 그 신하들이 나아만 장군을 설득하지요. 장군님, 그 선지자가 이것보다 더 큰 일을 하라고 했다면 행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그저 그냥 그 강에다가 몸을 씻으라고 하는 얘기인데 그거 왜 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설득을 하지요. 이에 나아만 장군은 그들의 말을 듣고 이제 다시 요단강으로 가서 정말 7번 몸을 요단강에 담그니 그때에 그의 살이 마치 어린아이 살같이 깨끗하게 회복되었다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요단강에서 자신의 몸이 깨끗하게 된 것을 안 이 나아만 장군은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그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엘리사 선지자에게 예물을 가지고 오잖아요. 물론 그 예물은 엘리사에게 가지고 왔지만 사실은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해서 드린 예물이었던 거예요. 그런데요, 저는 이렇게 제가 쭉 나아만 장군이 그 나방에서 낫는 과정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렸는데, 저는 이 과정 속에서 한 가지 숨겨진 것을 생각을 하게 됐어요. 한 가지 숨겨져 있는 것이 저에게 보여졌어요. 그게 뭐냐면 요단강이 주는 의미. 이 과정 속에서 나아만 장군이 병을 낫는 이 과정 속에서 이 요단강은 어떤 의미였을까? 이 요단강은 어떤 의미였을까? 그것을 생각하게 됐어요. 여러분, 성경의 기록에 따르면 나아만 장군의 병이 나은 것은요, 어떤 특별한 장소에서 어떤 특별한 의식을 행해서 나은 게 아니었어요. 어떤 특별한 과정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어요. 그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잖아요. 그저 평범한 요단강에서 이루어진 일이었고, 그 요단강에서 7번 그냥 몸을 담갔을 뿐이에요. 그가 한 것은 그것밖에 한 일이 없어요. 그게 전부였어요. 여러분, 나아만 장군이 처음 엘리사에게 왔을 때 엘리사가 사환을 그냥 보내서 말했을 때에 그때에 나아만 장군이 화가 나서 했던 얘기가 있어요. 우리 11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11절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나아만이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엘리사에게 찾아왔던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생각은 나아만 장군만의 생각이 아니었어요. 그 현장에 함께 있었던 나아만 장군의 부하들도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누구라도 다 이렇게 엘리사가 이렇게 할 것이라고 누구나 다 생각했을 거예요. 엘리사가 직접 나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 손을 그 부위에 흔들면서 나아만 장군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특별한 의식을 행할 거라고 다 생각했을 거예요. 누구나 다. 하지만 여러분, 그는 어떻게 나았습니까? 그죠? 요단강에 자기의 몸을 7번 담근 것으로 그 병이 나았어요. 아멘. 여러분, 요단강은 어떤 특별한 장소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무도 평범한 장소였고 나아만 장군도 하찮게 여길 만큼 너무 평범한 장소였어요. 그래서 그 평범한 장소에서 일어난 일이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일이었어요. 그 평범한 장소에서 그는 하나님의 치유하심을 힘입었던 사람이에요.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요단강을 그런 의미에서 이 요단강은 그냥 평범한 일상이라고 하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구나. 그렇게 해석을 하고 싶은 거예요. 요단강은 그냥 평범한 일상이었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나아만 장군이 경험한 은혜는요, 어떤 특별한 상황에서 어떤 특별한 의식을 통해서 받은 은혜가 아니라 그저 평범한 일상 속에서 받은 은혜라고 하는 의미라는 거죠. 믿으십니까? 예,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로 보니까 나아만 장군이 너무 감사해서 했던 그 감사를 이렇게 재해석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나아만 장군이 드렸던 감사는 어떤 특별한 상황에서 내가 은혜를 받았으니까 감사하는 게 아니라 요단강처럼 평범한 일상 속에서 내가 경험한 그 은혜에 대한 감사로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부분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요, 지난 한 해 동안 어떤 특별한 은혜 받은 것도 있죠. 그럼 여러분, 특별한 은혜 받은 것만 감사하십니까? 아니잖아요. 지난 한 해 동안 가만히 돌아보세요. 요단강과 같은 그런 평범한 일상을 우리는 살아오면서 그때그때마다 크고 작은 치유함을 얻고 회복되어지는 그런 은혜들을 여러분 경험하며 살아오셨죠? 아멘. 저는 그 일상의 은혜들이 결코 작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작은 일상의 은혜들이 오늘까지 이어져서 저와 여러분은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도록 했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야, 믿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여러분 정말 이렇게 일상에서 깨닫는 경험되는 모든 은혜들이요, 우리의 영혼을 얼마나 풍성하게 하는지 몰라요. 얼마나 풍성하게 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게 범사하면서 살게 되니까 우리의 삶도 풍성해진다고요. 믿으시죠? 예. 정말 이 일상에서 깨달아진 은혜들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지금 우리 추수감사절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셨을 거예요. 그러면 어떤 감사를 가지고 여러분 이 자리에 오셨나요? 바라기는 우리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평범한 일상의 삶을 살아오면서 때로는 이른 비로, 때로는 늦은 비로 우리 나를 도우셨던 그 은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때를 지날 때도 있었지만 그때에도 또한 피할 길을 주셨던 은혜, 나에게 힘이 들고 내가 힘이 들고 어려울 때마다 때로는 위로가 되어주셨고 힘이 되어주셨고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셨던 그 은혜, 때때로 내 필요를 채워주시고 보호해 주신 그 은혜, 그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렇죠? 예. 아멘. <laughs> 계속해서 잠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여러분 한번 나아만 장군의 입장이 되어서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할까요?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할까요? 그런데요, 그의 감사는 말로만 하는 감사가 아니었더라고요. 나아만의 감사에는 분명한 신앙적인 열매가 있었어요. 열매가. 우리 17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7절 함께 하겠습니다. 17절 함께 합니다. 시작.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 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하니까, 너무너무 감사하니까 그 진심으로 한 그 감사한 마음으로 나아만 장군은 결심한 거예요. 이제부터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에게 절하지도 않겠습니다. 따르지도 않겠습니다. 다만 하나님만 따르겠습니다 라고 신앙적인 결단을 한 거예요. 저는 이것이 진심으로 감사하는 사람들이 하는 결단이며 감사의 열매가 된다고 믿습니다. 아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한다면 나아만 장군과 같은 이 감사의 열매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다시는 세상을 따르지 않겠습니다. 내가 정말 주님 앞에 감사하는 그 마음이 있다면 나는 하나님께만 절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만 따라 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고 정말 진심으로 감사한다면 오늘까지 내가 살아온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고 진심으로 감사하신다면 나 같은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고 믿고 진심으로 감사하신다면 우리도 나아만 장군처럼 신앙적인 결심의 열매를 드릴 거예요. 이제부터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 따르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이것을 해볼까요? 제가 적어놓은 것 같은데요. 예. 우리 한번 여러분의 입술, 여러분의 목소리로, 여러분의 입술로 여러분 한번 정말 여러분 하나님께 정말 그 은혜 감사하시죠? 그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한다면 나아만과 같은 이런 결심으로 하나님 앞에 그 열매를 드리는 거예요. 우리 함께 그 열매를 드려볼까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부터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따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만 믿고 섬기겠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왕이시요 최고이십니다. 저는 이것이, 이 고백이, 이 결심이 오늘 우리가 드려야 할 진정한 감사의 열매라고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열매 드리셨습니까? <laughs> 예, 이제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단강처럼 그냥 평범한 일상을 살면서 우리에게 내리시는 하나님의 그 잔잔한 은혜들을 깨닫고 발견해 보세요. 정말 일상에서 그 은혜들을 발견해 보세요. 정말 모든 것이 다 은혜임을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받은 은혜를 보지를 못하니까, 깨닫지를 못하니까 감사할 수가 없을 거예요. 진정한 감사를 모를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 은혜를 압니다. 아멘. 그러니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 이러한 평범한 일상의 은혜를 알고 그래서 일상의 감사를 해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삶이 달라질 것입니다. 돈으로 채워지는 풍성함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우리의 영혼과 삶이 풍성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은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예요. <laughs> 그 은혜 안에서 진정으로 드려지는 감사가 가득한 그런 이번 추수감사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